참 이런 차 들어오면 마음이 아파요. 이제 에이에스 막 끝난 차량인데 음, 들어온 이유는 연비가 안 나온다, 엔진 떨림이 있다, 십팔 년식에 키로수 삼만 사천 킬로미터짜리 차가 음, 고객님이 불편한 건 두 가지. 연비, 떨림. 근데 이거를 통합해 볼 때 디젤 차들 같은 경우는 연비가 안 나올 수 있고 떨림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디피에프 막힘이거든. 디피에프 막힘은 아니야. 왜, 그러, 왜 그렇게 간단하게 판정을 내릴 수밖에 없냐면, 이 차량들이 전자식 오일 레벨 게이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이 아시다시피 씨 이오칠 엠 육오육 엔진은 전자식 오일 leveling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엔진 오일 양이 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바로 계기판에서 알려줘요. 엔진 오일 양 많다고. 그러면 디피에프는 안 막혔다라고 봐야 돼요. 디피에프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자꾸 후분사가 심해졌을 경우에는 엔진 오일 양이 늘어나고 해서 무거워서 연비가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그 연비 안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고객님이 말씀드린 거는 정확하게 시내 주행 구에서 십, 십일에서 십삼까지 이 정도면 정상이에요. 아무리 생각해도 정상이고, 우리가 지금 들어와 있는 차가 하나 있잖아.
네.
그 차랑 비교했을 때 똑같아. 근데 떨림은 확실히 있어, 이 차가. 그래서 제가 한번 타볼 건데요. 차 안으로 들어가서 차량 상태가 어떤지 한 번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삼만 사천오백십팔 킬로미터예요. 핸들하고 시트 부분에 진동이 상당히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이게 표현이 될지 모르는데 제가 이걸 갖고 왔는데 표현이 안 될 것 같아요.
없는데.
이게 보여주고 싶은데 이게 파동이 완전 엘 칠 정도의 파동이 아니라서 부장님, 그지?
그 핸들 쪽을 보여드릴게요.
여기요?
뒤로 나, 이렇게 놔보시면 후진이 좀 더 심했는데.
와, 이걸 표현하기가 좀 힘들다, 그지?
네.
파동은 그래도 보이긴 하는데 그렇게 심하게 보이진 않으니까 지금 현재. 아, 우리도 이거 사용해서 좀 표현 좀 해주고 싶어가지고 했더니 안 되네. 우리는 왜 안 되는 거지? 다른 데는 막, 막 이렇게 막 흔들리던데. <laughs> 어? 이게 삼만 사천 킬로미터를 탔다고 해서 엔진이 문제가 되게 떨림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는 판단을 못 하거든요. 지금 현재 엔진 밸런스도 상당히 좋아요.
음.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 저희가 작업을 해보면 대부분 교환하는 엔진 마운트나 이런 부분들을 교환하는 키로수가 거의 한 십만 대 내지 팔만 킬로대 진동을 느끼셔서 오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의자에 앉아있으면 뭐냐면 누가 막 이렇게, 이렇게 살짝 살짝 쳐요. 이렇게 마사지 기계처럼.
그 마사지 기계.
그 마사지 기계는 완전 세잖아요.
예. 그쵸. 강도 조절.
근데 얘는 미, 어, 미세하게 툭툭툭툭툭 이렇게 쳐요. 제 추측상으로는 이게 아무리 정품 회사에서 파츠를 만든다고 해도 어, 백 퍼센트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불량이라는 것도 생길 수가 있고 그 불량이 장착될 수도 있고 빨리 주저앉았거나 마운트들이 그런 경우가 있지 않을까라는 추측만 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엔진 거치대로 엔진을 위로 약간 상승을 시켰어요. 이러면 진동 떨림이 아예 없습니다. 엄청나게 저희가 엔진을 위로 올린 것도 아니고 살짝만 올려놨어요. 그런데도 진동 떨림이 확 죽는다는 거는 엔진 마운트라고 밖에 생각이 들지 않는데, 일단 삼만 사천 킬로미터에? 최초인데 삼만 사천 킬로미터에 이거 엔진 마운트 작업 하자고 하는 게, 차량 출고 당시에 장착되었던 엔진 마운트라는 부품의 재질이 좀 약해서 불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몰라 몰라 몰라. 나도 나도 그냥 해보, 해봐야지. 일단은 깊게 가면 머리 아파. 내가 판단한 대로 그대로 가줘야 돼. 안 그러면은 복잡해지니까. 야, 말이 되냐 이거? 들려?
덜컹덜컹덜컹거리는데요?
야, 삼만 사천 킬로미터에? 야, 미쳤네 이거. 진짜? 일, 이천만 원짜리야? 이게? 아니 국내 차도 이러 안 그러는데 동생이 독일 어? 명차라는 차가. 일단은 정확하게 다 탈거해서 탈거한 상태를 한번 보자고. 어? 어느 정도인지. 이게 말이 돼?
움직이면 안 되는 거죠, 역시나.
주저앉은 만큼 얘가 떠 있는 거지. 벤츠 마크인데. 하... 이게 좀 아니지 않냐? 이렇게 정품 파츠가 도착을 했고요. 어, 인천에 있는 정품은 우리가 다 갖다 쓰는 것 같아, 벤츠는. 최대한 잘 넣어봅시다. 최대한 짱구를 굴렀는데도 안 되네. 응? 이쪽으로 빠지는 게 맞긴 한데. 씨엘에스 맨발을 살짝 치우치면 나오긴 하는데, 얘는 지금 멤버가 S클래스랑 틀리게 앞에 프레임 쪽에 고정이 돼 있어가지고 멤버가 그냥 바로 내려오질 않아. 앞에 반바랑 라지에다 횡까지 다 탈거를 해야 멤버가 내려오는 타입이라 우리 S클래스 작업하는 거랑 전혀 또 틀려, 방식이.
반대쪽도. 에이, 말이 되냐? 말이 돼? 이거는 이제 왜 하는지 알아시죠?
부드럽게?
넌 어떻게 모르는 게 없냐? 질문을 하냐?
네.
이따 위에서 손으로 저을 때 부드럽게 좀 돌아가라고 야마짜리를 정확하게 몇 번 왔다 갔다 해주는 거야. 근데 넣는 방법을 까먹었다. 이거 어떻게 넣어야 되는 거예요? 공간이 이 고무로 인해서 상당히 많이 차지하네. 아무리 신품이라고 해도 믿을 수가 없는 거야. 안 그래?
그럼요.
어, 몇, 몇만 안 탄 킬로가 진짜 그렇다고 약간 의심성이 줄어들잖아, 새 차들은.
그렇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이거는 정비사에게 판단을 맡기는 거지, 차주분들이.
새 거라는 것 때문에 의심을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치, 이제 센터 같은 데서도 뭐 이걸, 이걸 뜯어보기로 하겠어, 뭐라 하겠어.
진짜 빠르신데요?
엄청 빨라.
어, 되게 쉬워 보이는데?
근데 한번 해볼래?
네?
한번 해볼래?
아니.
할만할걸? 자, 기나긴 작업이 끝났습니다. 공간이 안 나와가지고 저희 작업 내용 보시면 되지만 이거 사백 디 모델 이제 작업하실 분들은 제 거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미션 미미도 작업할 거거든요. 근데 일단은 그거 배제하고 좀 빠르게 한번 테스트 한 번만 더 해보고 싶어서 차를 내렸어요. 한 번만 차에 타서 같이 한번 어떤지 느껴보자. 자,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보고 어느 정도까지 오는지. 원래 미션까지 해야 상당히 좋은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궁금하잖아요. 늦게까지 작업했는데.
안녕하세요, 고객님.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녹화를 시작합니다.
이야, 하, 너무 좋다. 이거 싫어요? 삼만 사천 킬로미터 나갔다고?
아까 보셨잖아요. <laughs>
야, 야, 미션 마운트를 안 바꿨는데 이 정도까지 올라온다. 미션 마운트까지 바꿔버리면 아예 작살 나겠는데 이거? 좋다. 아, 미션 마운트 바꾸자고.
이제 미션 마운트를 CLS 차량에서 탈거를 했는데 얘는 그렇게 많이 주저앉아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엔진의 눌림에 의해서 이 밑에 부분 보시면은 이쪽 부분에 보시면 까맣게 이게 묻어 있는데 얘가 그만큼 진동에 의해서 밑으로 눌렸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우리가 육안으로 봤을 때 그렇게 큰 이쪽 주저앉거나 이런 거는 많이 없는데 우리가 갈아봤던 경우를 봤을 때 그래도 얘는 다 하고 있으니까 일단 교환을 해서 한번 진동을 최대한 없애보는 걸로. 보시면 이제 정품에 이제 미션 마운트가 도착을 해서 장착을 할 건데요. 지금 보시면 이게 깨끗하죠? 신품들은. 이 튀어나온 부분들이 아무리 놀아도 이 바닥에 닿으면 안 돼요. 구품입니다. 구품은 이렇게 닿죠. 원래 이게 단단한 거는 그만큼 주저앉았다는 소리거든요. 미션 마운트까지 작업을 좀 완료했고요. 한번 타보자. 일단 궁금하다 너무. 어? 대박이야 대박 진짜 일상.
더 좋아졌어.
어, 완전 없다.
대표님, 핸들에서 더 떨림을 많이 느끼셨나요?
시트하고 핸들.
어,
야, 그, 그 진짜 대박이야 대박. 하, 내구성 때문에 실망이긴 한데 수리는 잘 됐네. 자, 구독자 여러분, 저희가 신형 씨 이오칠 모델 차량 삼만 사천 킬로미터 탄 차량 너무 떨림이 심해서 작업 의뢰가 들어왔었죠. 연비 문제하고, 연비 문제는 뭐 이상 없는 부분이에요, 정확하게. 그리고 이제 떨림 부분은 엔진 마운트가 좌우측 미션까지 다 손상이 온 상태였어요. 초창기에 생산할 때 십팔 년도 때 이 제품들이 좀 문제가 있었지 않을까라는 좀 의심을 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작업은 이제 마무리를 지었고요. 어, 앉아 있으니까 승차감이 너무 좋아요, 확실히. 아, 잔잔하다고 표현하기 좀 그런데 아무 느낌이 없어. 그냥
가솔린 같다는 건 좀 오버죠?
가솔린 같아. 어, 너무 좋아. 이거는 제품의 문제라고밖에 판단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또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